Oh my god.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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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니다. 어, 이제 두 개 남았어. 봅니다. 자, 합니다. 요번에도 사다리꼴이야. 사다리꼴 안에서 우리가 알고 있는 중점 연결 정리라든지 또는 그 평행선 사이의 선분의 길이의 비 있지? 그걸 찾아보자 이런 느낌이야. 그래서 요거를 할 건데 여기에서 이렇게 보조선을 하나 그어보자. 그냥 한번 그어보자. 그어보면 어떤 성질들이 나타날 건데 그게 뭐냐면 요렇게 하면은 일단은 여기가 평행하지. 맞아?
네.
네.
근데 여기도 평행하게 그었지 내가.
네.
의도적으로. 그럼 요 오른쪽 애는 뭐가 돼?
평행사변형.
어, 평행사변형이 되지? 그럼 평행사변형의 성질 다 쓸 수 있는 거지.
네.
이해되겠어? 그걸 빼서 여기다 톡 붙여놓은 거야. 된 거지? 근데 남아있는 애를 보니까 얘랑 얘가 평행하지 않아?
네.
그럼 평행, 평행선 사이의 선분의 길이의 비를 사용할 수 있는 거지.
네.
그래서 두 개로 쪼개가지고 각가지 문제들을 풀어보자 이렇게 되는 거야.
네.
여기까지 이해된 거지?
네.
그 다음에 지금 여기 보면은 얘가 무슨 설명을 하고 있는지 봐봐. 이 에프의 길이를 만약에 문제에서 물어봤어. 문제에서 물어봤을 때 그걸 어떻게 풀 거냐라는 건데 이지를 구하고 지에프를 구해서 더해서 답을 구해 이렇게 돼 있는 거야.
뭐라고요?
이지 그만큼 삼각형. 삼각형에서 선분의 길이의 비를 이용해서 이지를 구할 수 있잖아 우리.
네.
맞아?
네.
그 다음에 지에프는 평행사변형이니까 그냥 얘랑 똑같은 거잖아.
네.
이것도 평행사변형의 성질을 이용한 거지.
네.
되고 있어? 그래서 그거 두 개를 더해서 계산하는 거야 라고 적어놓은 거야. 대단한 공식이 아니란 얘기야. 이해되겠지? 근데 이거는 이론만 봐서 이해가 안 될 수가 있어서 밑에 있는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 자, 여기 봅시다. 자, 봐봐. 얘가 지금 그 엑스와이를 구하라네. 이거 하지 말고 이거 하자, 이거. 이거 할게. 칠십팔 번 할게. 봐봐. 이거에서 얘가 구하라는 게 누구야? 이에프의 길이를 구하세요 했는데 <clears throat> 이에프를 길이를 바로바로 구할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요.
사실은 있어, 알겠지?
네? 그거예요.
좀 이따 알려줄게.
알려주세요.
이거 좀 이따 알려줄게. 한 방에 그냥 바로 구할 수 있는 공식이 있어. 자, 할게. 근데 어쨌든 그 공식을 쓰는 거는 시험 때 가서 좀 시간 줄이기 위해서 써야 돼. 알겠지?
네.
근데 서술형으로 나오면 그렇게 풀면은 점수를 못 받아.
감점?
어, 감점을, 감점 정도가 아니라 만약에 십 점이면 한 이 점밖에 안 줘.
근데
알겠지?
그럼 공식 있으면 써도 되는 거 아니에요?
되는데 지금 아까 위에 공식이 안 나와 있었지? 그럼 이유가 있을 거야. 나름의 이유가 있을 거야. 자, 할게. 요렇게 내려서 평행하게 하나 그어보자. 얘랑 평행하게 그은 거야, 지금. 일부러 보조선을 평행하게 그어보자 해서 우리는 어떻게 구할 거냐면 이 에프를 여기다가 이제 뭐라고 할까? G라고 할까? G?
<clears throat> 이지 더하기 지에프 이렇게 구할 거야. 여기까지. 전체적인 계획. 여기까지 이해됐지?
네.
그래서 그 지에프부터 구하자. 이게 더 쉬우니까. 얘 얼마야?
지에프 육이죠.
응, 지에프 육이지. 평행사변형의 성질 이용해서. 맞아?
네.
별거 없지? 그럼 이지만 제대로 구하면 되겠다, 그치? 그럼 이지 할 때 삼각형에 여기다가 파란색을 해놓고 이것만 구하면 되는 거잖아, 얘만. 되겠지? 그러면 어떻게 구하면 되겠어? 이지를 구하고 싶어.
오 대 십은
오 대 십 이렇게 하면 되겠어?
네.
아, 뭐래. 오 대 십 아니잖아.
아니지 얘들아.
그래, 아니잖아. 왜 맞다고
아, 맞네.
십오 대 십오 대
십오 대
해? 누가 봐도 아니구나.
오잖아.
자, 방금 정말
아 진짜.
십오 대 십이네.
많이 빠질 수 있는 함정이야. 알겠지? 시험에도 일부러 이렇게 낸다고.
십오 대 오.
십오 대 십이지.
어, 그러면 오 대 십오. 어, 뭐 순서는 상관없고.
아, 오 대 십이구나.
십오 대 오 해도 되고. 됐지? 오 대 십오는 누구 대 누구야? 이 지 대 B 머시기.
G 대
맞지? 근데 이거는 우리가 이미 알고 있어. 여기가 얼마니까?
육, 육,
육이니까 여기서 여기까지 얼마야?
구.
구,
구. 이렇게 구하는 거야. 되겠어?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지라고 적으면 이지 대 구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그래서 여기 몇 대 몇이야? 일 대 삼 맞아?
일 대 삼.
그럼 이지가 얼마라는 게 나와? 삼이라는 거 나와?
삼, 네.
삼? 된 거지? 그래서 여기다가 삼 이렇게 집어넣으면 돼. 그래서 여기가 얼마다?
구.
구다 이렇게 구할 수 있는 거야. 이해된 거지?
네.
저렇게 구해주시면 된다.